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비트토렌트 코인에 대한 우리 2탄 영상 준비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먼저 단기적으로 150%의 폭등이 나오고 다시 호가가 내려가면서 좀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업비트에서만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면 그냥 김치코인으로 장난쳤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업비트뿐만 아니라 지금 바이낸스에서 거래 비중이 40% 정도가 지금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자, 김치 수급이 아니라 글로벌 수급이 유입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4시간 전에 나온 우리 기사 내용을 하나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왜 올라가고 있는지 상승하는 가장 큰 이유에 대한 기사 내용과 앞으로 대응 전략에 대한 핵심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빠르게 챙겨갈 수 있도록 거래량이 들어온 캔들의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반등하는 자리에서의 타점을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375원에 공략을 했었던 세이코인 같은 경우도 자, 하루 만에 플러스 14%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자, 어디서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렸는지, 그리고 그 캔들의 저점에서 다시 거래대금이 들어올 때 타점을 잡았을 뿐인데 하루 만에 플러스 14%의 단타 수익을 확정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의 코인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하루에 10%씩 단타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들을 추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화요일 전에는 우리 주말에 비트코인 골드코인을 공략을 했습니다. 자, 21,000원 밑에서 1월 2일 공략한 비트코인 골드코인의 차트 한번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비트코인 골드코인이 1월 2일 이제 과거에 거래대금 터진 캔들의 눌림목 구간에서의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그리고 하루 이틀 만에 플러스 20% 정도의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12월 6일까지 한 5일 정도 뒤에 다시 한번 고가를 돌파하면서 플러스 25% 정도의 추가 상승을 노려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전에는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렸죠? 자, 11월 30일 목요일에는 세타퓨엘 코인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60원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세타퓨엘 코인의 차트를 봤을 때, 자, 거래량이 들어오고 그 캔들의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거래대금이 수반되는 지점에서의 타점을 잡았고, 그리고 11월 30일부터 11월 30일 밤까지 당일 플러스 77원까지 플러스 25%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반응이 나왔는지, 그리고 그 반응 나오고 바로 가면 보내주고요. 자, 바로 가지 않고 눌렀다가 다시 거래대금이 들어오는 그 지점을 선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우리 단타 수익을 만들어가는 게 조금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앞으로도 폭등할 수 있는 종목들 계속해서 안내해 드릴 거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지금 바로 여러분들 단타로 공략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추천 문자를 여러분들께 답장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비트토렌트 코인이 오늘날 가장 상승하는 큰 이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면요. 자, 지금 핀테크 뉴스에 처음 등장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저스틴 선 트론 토큰이 기반으로 2억 명의 사용자를 달성을 했고 BTT 가격은 80% 정도의 이제 폭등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즉 이제 저스틴 선이 이제 뭐라고 이제 행보를 보일 때 BTT 가격이 움직였다라는 전후 관계를 우리가 좀 이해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제 범죄자죠. 저스틴 선이 어떻게 보면은 뭐 범죄자로도 볼 수 있고 뭐 그렇긴 한데 어쨌든 이와 관련된 뭔가의 이슈들 때문에 BTT 가격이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적 분석인 것 같고, 네, 그리고 시장이 뭐 유지된다면 이 저항 구간을 테스트할 것이고 밑으로 이 가격을 뭐 하락하게 될 것이고 하면서 뭐 저스틴 선과 관련된 디테일한 내용들은 이 기사에서는 이제 확인되지 않는 것 같은데요. 일각에서는 지금 비트토렌트 코인의 이제 저스틴 선과 이제 연결고리가 있기 때문에 저스틴 선과 관련된 코인들이 지금 순환되면서 상승 파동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일각의 예측, 분석 의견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제 솔라나 코인도 많이 올랐고, 뭐 최근에 뭐 스테픈 코인도 많이 올랐고, 저스틴 선 관련해가지고 이제 FTX 거래소 좀 파산됐을 때 조금 이제 급락 나왔던 코인들의 이제 수백 퍼센트의 상승이 선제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현재 바닥권에 위치해 있는 우리 비트토렌트의 펌핑이 좀 들어오기 시작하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통해서 내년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현재 비트토렌트 코인의 목표가에 대해서 빠르게 점검을 해보는 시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에 물려서 저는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남기셔서 소통방 입장하시고 고민되는 코인들에 대한 상담, 진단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지금 최근에도 단타로 공략한 세이코인처럼 특정 코인으로 단타 수익을 챙겼던 코인들을 반복적으로 여러분들께 타점을 공략해드리고 있습니다. 11월 28일 295원에서 공략한 세이코인의 차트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타점을 잡아서 300원에서 20% 이상 단타 수익을 챙겼던 코인이 세이코인인데 다시 한번 눌림목 구간에서 재공략해서 또다시 10% 이상 단타 수익을 또 챙겼습니다. 그래서 우리 수익을 챙겼던 코인이라 하더라도 다시 한번 가격적으로 또 메리트 있는 반등 구간에 타점을 준다면 불시에 계속해서 여러분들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들을 계속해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조금만 더 타점 같이 공유받고 공부하고 노력해서 투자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12월 그리고 1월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여러분들의 단타 수익 극대화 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